뒤를 그대만 있다면이 따르고 중위권에서는 KN 로즈와 감사의 힘 그리고 마이티 코드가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4코너를 선해 결승 직선주로로 한 마리씩 진입하고 있습니다. 원평스킷 여전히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원평스킷이 1마신에서 2마신 정도 거리차 벌려나갑니다. 원평스킷의 바깥쪽에서 크레이지스타와 그대만 있다면이 따라붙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역부족입니다. 마이야 기수와 함께하는 원평스킷 직선주로에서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그대만 있다면과 크레이지스타가 2, 3위로 따라붙고 있습니다. 그대만 있다면 탄력 살아나면서 원평스킷과의 거리차 바짝 좁히고 있습니다. 그대만 있다면 역전에 성공하면서 4번 그대만 있다면 과천시장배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립니다. 씨씨웡 기수와 함께한 그대만 있다면 경주막판 원평스킷을 넘어서면서 짜릿한 역전 우승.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그대만 있다면.
와, 과천시장배 경주에서 우태율 마주가 드디어는 마침내 대상경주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됐습니다.
예.
자, 과천시장배 경주 이름도 참 예쁩니다. 그대만 있다면이 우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